되어서 이제 아들 세례요한이죠. 아들을 낳습니다. 부부가 나이가 많아서 자녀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이 아들을 낳았다는 소식은 주변에 퍼지게 되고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긍휼, 자비하심이라고 여겼던 주변의 이웃들과 친족들은 와서 함께 기뻐하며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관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태어난 지 남자아이 같은 경우는 8일 만에 할례를 택한 백성이라는 표로 8일 만에 할례를 행하고 그때 아마 이름을 짓는 것이 관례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뭐 돌림자가 있듯이 그 쓰는 자가 있죠. 이름이 그 순서가 있고 그러고 또 그런데 그 집안 가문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름을 짓는 것이 있었는데 사가랴, 자기 아버지 이름을 따서 우리도 뭐 서양 같은데 뭐 무슨 뭐 요한 2세 무슨 2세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짓잖아요. 그렇게 지으려고 했는데 어머니 엘리사벳이 안 된다, 요한이라고 하라, 이렇게 거절을 합니다. 또 이때 친척들이 너네 집안에는 이런 이름을 쓴 사람이 없다, 관례에 어긋난다, 이렇게 얘기해서 결국은 아버지에게 묻자 아버지가 말을 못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서판, 그 당시에는 종이가 귀하고 종이도 없었고 그래서 그 서판을 달라고 해서 서판에 요한이라고 씁니다. 요한이라고 하자고 부부가 다 합의를 하는 거죠. 그때서야 바로 이 사가랴의 입이 열립니다. 혀가 풀려서 말하기 시작하고, 이 전반적인 것을 다 지켜봤던 주변 이웃들과 친족들은 이런 놀라운 이야기를 소문으로 퍼지게 되고, 이런 소문은 주변에 퍼져나가게 된다는 것이 오늘 스토리가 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체험은 모든 사람에게 기쁨과 감동을 준다는 것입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 사이에 이제 출산할 때가 되었고, 또 사가랴가 가브리엘 천사에게 전해 들은 대로 아들이 태어나죠. 이 가정의 득남 소식은 이웃과 친족 모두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었습니다. 일단 득남했다는 그 자체도 기쁜 일이죠. 축하할 일인데 이 가정에서는 더 축하할 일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입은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은 사가랴 부부가 자기 스스로도 고백했듯이 나이가 많아서 자녀 생산이 불가능한 상태였고 또 출산한 경험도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의 이 득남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로밖에 해석되지 않는 일이기 때문이죠. 저는 성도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체험과 간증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으면 본인은 물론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것이 감사와 기쁨의 제목이 되는 줄로 압니다. 동시에 그런 것을 목격하고 경험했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이죠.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체험이 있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나를 향해서 어떻게 말합니까? 저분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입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칭송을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또 그것을 통해서 이야기를 할 때 본인에게도 덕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바로 그것이 칭찬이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칭찬한 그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전도지가 되어야 될 것이에요. 여러분에게도 이런 간증이 있어서 여러분의 삶을 보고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자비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입어서 저 가정이, 저 개인이, 저 사람이 잘 되었다. 이건 하나님밖에 할 수 없는 일인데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축복하셔서 저렇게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이런 체험과 간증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 내 삶 자체가 바로 하나님께 간증이 되는 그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널리 전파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말로 항상 우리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해요. 그럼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가? 우리가 뭘 해서? 우리가 무슨 노력을 해서? 우리가 무슨 공적을 쌓아서? 천만의 말씀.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음을 통해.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자체도 우리 힘으로 하는 것 아니고 주의 은혜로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보여야죠. 근데 아무런 체험도 아무런 간증도 없다면 이거야말로 서글픈 얘기고, 이거야말로 가난한 얘기고, 이거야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르는 일이죠. 여러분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며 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는가, 오히려 거꾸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사는가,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예수 안 믿는다 이런 소리 듣는가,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고 하나님, 제가 제 삶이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엘리사벳과 사가랴 부부처럼 이건 사람의 힘으로 안 되는 일인데, 말도 안 되는 일인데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일이 되셨다고 그런 고백하게 할 수밖에 없는 체험과 간증이 저희 삶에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체험이 있길 바랍니다. 이런 간증을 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자기의 뜻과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에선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율법에 따라 8일 만에 할례를 행합니다. 그리고 그때 그 평생 동안 부르게 될 이름을 지어주게 되죠. 사가랴와 엘리사벳 사이에 태어난 이 아이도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관례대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고 하고자 이렇게 주변 사람들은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어머니 엘리사벳은 극구 반대하면서 요한이라고 하겠다고 고집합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 가문에, 이 친족과 가문에서 그런 이름을 지은 자가 없다, 이렇게 이제 맞서고 반박을 하지요. 결국 아버지 사가랴의 의사가 굉장히 지금 중요하게 생겼습니다. 근데 말을 못하고 있잖아요. 사가랴는 그때 가브리엘이 전해준 이야기를 의심하고 믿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말을 못하게 되리라는 어떤 징계 같은 통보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를 몸짓으로 얘기하니까 이 서판을 달라고 하죠. 서판을 요즘 뭘로 할까? 약간의 작은 칠판 같은 거? 그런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밀랍 같은 거, 초로 같은 걸 해서 이렇게 긁어가지고 쓰는 임시방편의 종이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달라고 하니까 그 서판에다가 요한이라고 쓰는 것이에요. 그가 왜 이렇게 썼을까요? 예, 성소에서 분향하고 직무를, 제사장으로 직무를 수행할 때 천사 가브리엘이 전해준 말. 근데 이 천사 가브리엘이 전해준 말이겠습니까? 이건 곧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이 전해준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우리도 살면서 이런 충돌을 빚을 때가 많이 있어요. 세상은 이렇게 우리에게 강요합니다. 아, 그런 법이 어딨어. 하던 대로 해. 관습대로 해야지. 전통대로 해야지. 상식대로 해야지. 세상의 가치관들대로 하라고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가문에 이렇게 이름을 짓는 경우가 없다. 이건 너무 상식 밖이다. 왜 너는 그 상식에서 벗어난 일을 하려고 하느냐? 왜 하던 대로 안 하느냐? 왜 너만 튀려고 하느냐? 너만 왜 별나게 구느냐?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보이지 않게 문화와 전통이라는 이유만으로 세상의 가치관에 우리에게 주입하고 그것에 순응하도록 우리를 요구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대체적으로 그 뭐 그냥 하던 대로 하지 뭐. 천만의 말씀. 우리는 그때 관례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맞는 줄로, 옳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자기의 생각, 자기의 고집, 자기의 아집, 자기의 감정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내려놔야 돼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에 굴복해야 돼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기도하십니까? 여러분 왜 말씀을 보십니까? 말씀을 왜 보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말씀을 봅니다. 왜 그러면 기도합니까? 그 말씀에 자신을 굴복시키고 자신을 꺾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엎어야 돼요. 기도의 생각을 싹 바꿔버려야 돼요. 기도는 하나님께 떼부려가지고 내 소원 성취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에요. 그렇게 여태까지 기도했다면 잘못 기도하신 것이에요. 다 버려야 돼요. 그런 거예요. 기도가 뭔가 하나님의 뜻에 내 고집을 꺾는 과정이에요. 나를 죽이는 과정이고 하나님의 뜻에 내가 동의될 때까지 기도하는 것이 바로 기도예요. 그래서 기도가 힘든 거예요. 주님께서 왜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셨는가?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를 앞두고 왜 겟세마네 기도에서 보여준 것이 기도가 뭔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 내 소원 들어주세요. 내 간구함을 들어주세요. 이건 아직도 수준 낮은 기도예요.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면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기 위하여 내 생각을 버리고 내 기분을 버리고 그것을 꺾고 하나님의 뜻에 동의하며 그 뜻에 굴복할 때까지 하나님께 엎드리는 작업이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잖아요. 이렇게 충돌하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선택하시겠냐고요. 기도 안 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준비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모르면은 자기 생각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그것이 세상 사람들과 뭐가 다르겠냐 이 말이죠. 우리도 믿노라 하면서 말씀을 모르면, 일단 모르면 무슨 뜻인지를 모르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기가 쉽고, 알아도 자기 생각이 더 우위에 있고 자아가 하나님의 뜻보다 더 강하고 자기가 더 살아있고 자기 감정이 더 살아있고 자기 계획이 더 살아있고 자기 의가 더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생각보다 하나님 뜻보다 자기 생각을 더 눌러요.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도 소용없는 거예요. 결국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니까. 그렇다면 결과는 하나님 뜻을 아나 모르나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결국 세상 사람들과 똑같아지는 것이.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중요한 도전을 하고 계세요. 동시에 책망을 하고 계세요. 너는 뭐 때문에 말씀을 읽느냐? 너는 뭐 때문에 기도하느냐고 우리에게 물어요. 그럼 여러분 여기에 정직하게 대답하셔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뜻은 내 입맛에 맞은 걸 찾느라고 찾습니다. 그러면 정말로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도 자기중심적으로 믿는 것이. 기도요? 하나님께 소원하려고 기도합니다. 역시 자기중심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그거 다 버리지 않은 한 여러분의 삶은 기적은 없습니다. 오늘 말씀 제대로 들으시고 말씀 따라 말씀 부여잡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기도임을 생각하시고 오늘부터 기도하는 나의 삶의 태도를, 기도 생활을 완전히 바꿔버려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여러분의 삶에 실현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소원풀이나 해주는 그런 샤머니즘의 비나이다 비다하는 천지만물 만문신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인격적인 분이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대로 움직여 나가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뭐 뭐 한다고 해서 하나님 흔들릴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은 서 있어요. 그 뜻에 따라오느냐 안 따라오느냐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하나님의 뜻에 자기 뜻에 하나님 끌어들이려고 하지 마세요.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하나님 함부로 만나지 마세요. 하나님 그런 분 아니에요. 오늘 이 사가랴 엘리사벳 부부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강한 도전을 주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자신의 삶의 말씀과 기도를 어떻게 대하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오늘부터 완전히 바꿔버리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회복될 때 묶임이 풀리고 찬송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가랴는 10달 전에 제사장으로 섬길 때 성소 안에서 천사 가브리엘을 만나서 아들 출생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들 부부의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이 소식에 대해서 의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출산 때까지 말을 못하게 되리라는 징계를 받았죠. 서판에다가 아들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라고 쓰자 그때서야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리고 말을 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에 묶였던 것이 풀린 것이죠. 그리고 그 열린 입으로 제일 먼저 한 것은 하나님께 찬송을 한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소문은 근처 온 동네에 다 퍼져나갔어요. 성도 역시 믿노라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신할 때가 있어요. 불신할 때 묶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믿지 못하는 자에게 때로는 침묵하시도록 묶어두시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게 될 때, 자기의 생각을 꺾고 자기의 고집을 꺾고 자기의 의심을 꺾고 자신을 처절하게 통회하고 반성하고 회개하고 자신을 10개월 동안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자신을 치는 작업을 한 거예요. 그 기간이 이 아이가 자라는 동시에 사가랴의 의심과 믿음과 불순종과 불신앙이 죽어가는 과정이었어요. 아이의 뱃속에서는 세례 요한이 뱃속에서 출산하기 위해서 자라고 있는 것과 동시에 반비례해서 사가랴의 의심, 불신, 의심, 불행, 이 모든 것들이 다 죽어가고 있는 자아가 죽어가고 있는 과정. 하나님께서는 때로 이런 과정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요. 그렇지만 다시 믿음을 회복하고 다시 하나님께 그 순종하겠다는 결단이 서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고 하나님 말씀은 불가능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이 회복될 때 우리 삶에 묶였던 것들이 다시 풀어나는 역사가, 풀려지는 역사가, 터지는 역사가, 열리는 역사가 우리 삶에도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입에서 찬양을 받아내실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입에서 저주의 말과 의심의 말과 불평의 말과 원망의 말이 쏟아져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술을 침묵하게 만들어서 더 이상 입을 닫게 만들어서 그 내부의 변화 과정을 거쳐서 우리 입술을 통해 하나님이 찬양 받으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런 분이에요. 나의 묶임은 무언지 살펴보십시오. 나는 지금 뭐가 묶여 있는가? 그리고 묶여 있는 원인이 뭔가? 그것이 나의 불신과 의심과 불순종으로 인해서 온 것은 아닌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고 말은 믿고 이분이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가 신실하고 하나님의 의인이라고 그랬어요. 규례와 율법을 잘 지켜온 사람이, 이런 사람이 이게 바로 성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건 안 믿는 불신자 얘기가 아니야. 믿는 성도들도 이런, 아이 되겠어, 내 나이가 지금 몇인데 말이지, 이게 가능한 일이야, 인간적으로 이런 생각이 더 하나님 약속보다 더 앞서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을 뒷전으로 하고 믿노라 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기보다는 세상의 가치관과 상식을 더 믿는 것이에요. 그러니 나의 삶에 기적이 안 일어나는데 하나님께서 기적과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그것을 꺾어야 되겠는데 그냥 저절로는 안 꺾을까? 우리 삶의 고통과 고난과 침묵과 이것을 주셔서 그것을 꺾게 만드시고 그것을 없애게 만드시고 그것을 내려놓게 만드시고, 그래서 내 뜻, 내 고집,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도록 기꺼이 순종할 수 있는 그 10달, 그 기간은 10달이었지만 우리에게도 다 각각 기간이 있는 것이죠. 그것이 일주일이 됐건 열흘이 됐건 1년이 됐건 100일이 됐건 그런 고통의 과정을 통과하면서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자신을 치는 작업을 하고 자신을 찌르는 작업을 하고 자신을 바라보게 하는 작업을 하고 그래서 자기를 내려놓는 고통의 작업을 거치게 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나의 삶을 부합하도록, 그리고 그 입이 풀리게 될 때 찬양하도록, 그 때가 될 때 비로소 서판에 요한이라고 이름을 쓸 때 비로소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맡겼던, 우리를 묶었던, 우리를 눌렀던 그것이 터지고 풀리고 열리는 역사가 우리 삶에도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66절 말씀이 오늘 레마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세례 요한의 탄생 모든 전 과정은 하나님의 손이 함께한 결과였던 것으로 믿습니다. 여기서 이 주의 손이란 메타포입니다. 은유입니다. 하나님의 간섭, 하나님의 능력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의 간섭하는 인생은 희망이 있습니다. 기대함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탄생 과정을 지켜보면서 기대와 희망을 가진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도 주의 손이 함께함으로 인하여 소망이 생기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보다 더 나은 미래, 가면 갈수록 이 기대감이 있는 미래, 마치 이 아이가 어떻게 될꼬, 주의 손이 저렇게 태어날 때부터 뱃속에서부터 있는데 이 아이가 장차 어떻게 될꼬, 이런 기대와 소망과 희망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손이 나와 함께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지금보다 내일이 낫고 내일보다 모레가 낫고 더 나아지고 더 소망적이고 더 희망이 있고, 그것은 비결은 딱 한 가지, 그냥 시간이 지나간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손이 함께할 때, 주의 손이 우리를 간섭하고 주의 능력이 우리를 함께 임할 때, 그때 비로소 내 인생이 변화하고 우리 인생에도 빛이 나고 빛이 들고 소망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체험은 모든 사람에게 무엇을 준다? 기쁨과 감동을 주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셨다는 간증과 체험이 여러분 삶에도 풍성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자신의 뜻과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할 때, 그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그 믿음이 회복되고 기꺼이 순종할 때 우리의 묶였던 것, 우리에게 막혔던 것이 풀리게 되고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에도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오늘 말씀이에요.
생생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기도로 결단하시고 승리하시는 복된 인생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기도하기 전에 우리 찬양 375장 우리 같이 부르고 예수 우리 왕이여 하나님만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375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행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오늘 말씀 통해서 여러분 어떤 도전을 받습니까? 여러분 삶에 간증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체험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이 여러분의 삶에 있음을 모든 사람이 다 알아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습니까? 주님, 여태까지 내 생각, 내 주장 한 번도 꺾지 않고 오히려 내 고집을, 내 생각을 하나님이 들어달라고 떼거리 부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나의 삶에 기적이 없는 것은 아닙니까? 주님, 하나님의 뜻에 내 고집이 꺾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내가 치게 하여 주시고 내가 죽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고 내가 꺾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내 막혔던 모든 것들이 풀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묶였던 모든 것들이 풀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이런 찬양의 기도, 하나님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외치며 하나님께 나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도 정말로 이렇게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 같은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하셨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과 감화를 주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삶에 이런 기적과 이런 감동이 없는 것은 하나님, 내 자아가 죽지 못하고 내 생각이 죽지 못하고 내 고집이 죽지 못하고 세상의 관습과 세상의 전통과 세상의 상식과 세상의 가치관 따라 살려고 했던 그것 때문에 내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은 아닌지 다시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가 죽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고집이 꺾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이 죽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막힘이, 저희들의 묶임이, 저희들의 눌림이 하나님 저희들의 고집 때문, 저희들의 의심 때문, 저희들의 하나님 불순종과 저희들의 불신 때문에 생긴 것을 아는지 하나님 다시 한번 살펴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의 묶임 원인이 무엇인지를 살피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결단하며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인하여 모든 막힌 것들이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삶에도 풀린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찬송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막힌 것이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힌 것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묶인 것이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소리 함께 하심으로 우리 인생에도 소망이 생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하나님, 저희 삶에도 주님이 좌정하사 저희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나의 왕 되시고 나의 주인 되심을 믿습니다.
자녀는 종은 주인의 말을 따라야 할 줄로 압니다. 여태까지 그렇게 살지 못했던 거 회개합니다. 내 생각이 앞서고 내 고집이 앞서고 내 맘대로 하고 싶고 왜 내 말대로 안 들어주냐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살았던 거 회개합니다. 그래서 내 삶이 묶였고 내 삶이 눌렸고 내 삶이 막혔던 것 이제야 깨닫습니다. 주님, 이제라도 저희에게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입혀 주시옵소서. 모두 다 저희 스스로까지도 불가능이라고 여겼던 문제들이 주님의 손길로 해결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도 엘리사벳과 사가랴 부부처럼 하나님이 개입하셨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음으로 인하여 간증과 체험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들뿐만 아니라 주변 모두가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무슨 일을 결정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굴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도 믿음이 회복될 때, 의심이 사라지고 순종하게 될 때, 믿음과 순종이 회복될 때 모든 묶였던 문제들, 모두 막혔던 문제들, 눌렸던 문제들이 풀리고 해결되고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입술로 하나님의 찬양과 영광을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 삶에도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주의 손이 우리와 함께하여서 지금보다 미래가 더 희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바라봅니다. 그리고 인내하며 기다립니다. 주님, 저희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는 복된 하루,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이 시간부터 말씀을 대하는 태도, 기도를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져서 우리 삶에도 기적의 체험, 은혜와 긍휼의 체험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 주님께서 들어주실 줄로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고 하나님께 간절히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